진짜 한국사를 보여준다. 출판사 대표 겸 시민역사 연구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책보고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에게 잘못 알려진 고려의 영토에 대해서 제가 반론 불가하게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고려 영토를 보시면 일제시대 때 쓰다소키치라는 일본 놈이 그려준 고려의 북계를 중심으로 해서 일제시대 배웠던 그 영토 그대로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영토보다 훨씬 작게 축소된 고려 영토로 배우고 있죠. 하지만은 이 만주 쪽에는 지금 현재도 쌍성 총관부, 쌍성, 그 다음에 공험진, 선춘령 등이 남아있어요. 자, 그래서 인하대학교, 그리고 이덕일, 그 다음에 종교를 위시로 한 대한사랑 등 이 고려 영토를 만주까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토들이 과연 정확할까요? 자, 조선시대 기록된 고려사에 보면 말이죠. 우리의 정통사서, 이 보물입니다. 이 고려사에는 수많은 고려의 지역명들이 나오고 전쟁 기록들, 무역 기록들, 그 다음에 고려가 황제국으로서 주변의 여러 국가에게 조공을 받은 기록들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배우는 한국사와 많이 다르죠. 자, 이 지역명들을 보시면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고려사의 스물여덟 개의 지역명들을 어, 지도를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현재 한반도에는 북한의 평양 위쪽의 순천 빼고는 거의 다 한반도에서 찾을 수 없는 지역명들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역명이 중국에 있다고, 지역명이 똑같다고 어떻게 그곳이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역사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으나 그 지역명들조차 한반도에는 없다는 얘기예요. 고려사 지역명들도 없는 한반도만 보면서 지금까지 뭐하고 자빠졌나? 이자들 과연 고려사 제대로 읽어보기라도 했을까요? 제가 장담하건대 고려사 해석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자들, 그리고 또 생업에 바쁜 우리 국민들을 어리석게 만드는 게 바로 이자들 아닐까요? 오늘 고려사를 통해서 보여드릴 지도는 이겁니다. 고구려에게도 제사를 지냈던 김씨 황제, 중국의 마지막 왕조죠. 여진족, 청나라입니다. 이 청나라 때 지도인 대청광여도입니다. 우리가 만주족으로, 여진족으로 그토록 폄하하던 그 여진족이 중국의 마지막 왕조였습니다. 몽고와 고려, 그리고 고려의 땅에서 건국한 명나라, 그리고 조선. 자, 이 두 나라, 이 조선은 건국 때부터 명나라의 종속되기를 주창하며 건국한 나라입니다. 자, 위에는 아직도 고려의 일파였던 금나라, 여진족.
후에 청나라가 됐던 후금이 존재하고 있었죠. 이 조선은 여진족을 오랑캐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여진족은 고려와 같은 민족이었죠. 자, 이런 조선이 하대하던 여진족에게 우리 조선의 왕 인조는 삼전도에 끌려 나와서 이마를 땅에 박아야 됐습니다. 병자호란이죠. 그 여진족이 후에 청나라가 되고 옛날에 고려인 또 신라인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금나라의 김한보를 이어받은 그 나라, 후금으로 자청하면서 청나라로 불리던 김씨 황조가 건국하게 되죠. 자, 그 나라에서 만들어진 대청광여도입니다. 고구려에게 제사를 지냈고 중원을 누비던 여진족인 청나라가 만든 이 지도를 오늘 보실 건데요. 우리 고려사는 현재 이천이십일 년에 현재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연구가 거의 안 됐다는 얘기고요. 학계에서 거의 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유가 왜일까요? 이 고려사에는 엄청난 지명과 내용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이 고려사 스물여덟 개의 지명들을 중국 마지막 왕조였던 청나라 때 만든 대청광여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스물여덟 개의 지역명들은 현재 이 대청광여도에 이렇게 분포가 되고 있습니다. 이 스물여덟 개의 지역명들은 대청광여도의 거의 오직 유일한 지역명들이고 대부분 북경주의 또 산동반도 주위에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고려의 서경이 북경이라고 제가 늘 주장을 하고 있죠. 자, 이제 자세히 한번 보실 건데요. 우리가 사서를 볼 때 현재 국사편찬회의 데이터 서비스를 통해서 검색어를 입력을 하면 어떤 사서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서, 그 다음에 중국 사서, 모든 사서, 일본 사서들이 종합적으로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지역명을 검색할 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 지리지는 이 지역명들이 중국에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리지로 교차 검증을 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고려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려사에도 지리지가 있고 삼국사기도 지리지가 있는데 여기 등주에 보시면 이런 기록이 나오죠. 등주는 원래 고구려 땅이었다가 신라 땅이었다. 별호는 삭방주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삭방이라는 얘기는 북쪽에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지리지를 통해서 교차 검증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아, 단지 지역명이 같다고 그 지역명을 유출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삼국사기 고려사의 지리지에는 모든 지역명들이 어떻게 이름이 바뀌고 어느 나라의 영토였고 또 어떤 유래가 있는지 자세하게 나옵니다. 한반도에는 이런 지역명이 지금 현재 존재하지를 않아요. 다 비정한다, 추정한다, 예전에 그렇게 불렸다라고 하지만 현재 지금 중국 동부에 그대로 아직도 대부분 거의 다 존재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고려의 순천. 자, 순천은 북경을 순천이라고 불렀죠. 한반도 북한에도 순천이 있습니다. 평양 위에 순천을 그려놨습니다. 하지만 고려의 순천은 좀 다릅니다. 고려의 순천은 서경으로 봐야 되는 지역이에요. 자, 또 보시겠습니다. 고려의 창평, 고려의 천수산, 천수산엔 천수사가 있습니다. 자, 개평이 있죠. 이 개평은 거란족과 싸우던 장소가 개평이에요. 자, 고려의 흥주가 있습니다. 고려의 통주. 통주가 이곳에 있어요. 만주에 있는 건 통주가 아니죠. 통화죠. 통화시죠. 다른 데입니다. 고려의 통주, 거란족과 전쟁을 벌였던, 요나라와 전쟁을 벌였던 곳. 고려의 영령. 자, 고려왕의 조카 영령공, 영령공이 있었던 곳. 고려의 보정이 나오고요. 고려의 안주, 굉장히 중요한 지역명이죠. 지지를 통해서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고려의 함녕, 고려가 순덕의 성을 쌓았다. 순덕! 지금의 형태예요. 지금의 형태십니다. 고려 영토, 순덕. 한반도에 없죠. 고려의 광평. 자, 광평은 보시면 지리지에 이렇게 나옵니다. 광평현과 하빈현에 지진이 났다. 자, 광평현은 여기에 있고요. 하빈, 황하의 빈주, 지금 산동 위에 있습니다. 이 지금 광평현은 보니까 영남도라고 합니다. 고개령, 고개의 남쪽에 있는 광평. 정확히 일치하죠. 위쪽에 지금 태행산맥이고 자비령이에요. 자, 고려의 교하. 이 교하는 지리지를 보니까 고려의 천정구현이다. 자, 이 교하 아래는 지금 현재도 이 신라의 천성, 이 천성이 있습니다. 이 천은 샘이 솟는다는 얘기예요. 물이 많이 솟는 곳에 있어야 되는 곳입니다. 지금 교하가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고려의 제양. 이거는 이제 백제의 그 위치에 있어야 되는 그 땅이에요. 모두 다 한반도에 지금 없는 지역명이에요. 한반도에는 있지를 않는다고요. 한반도에 없는 지역명이에요. 사수현. 백제의 사비성이 있던 곳입니다. 사수현.
고려의 청주, 우리나라 충청도의 청주랑 다른 한자예요. 고려사에는 이 청주, 푸를 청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왕건 때부터 나와요. 이렇게. 한반도는 이 청주가 없습니다. 이 청주가 없죠. 자, 고려의 등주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고려사에 안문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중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그 관. 이 산맥들을 넘어갈 때 반드시 들려야 되는 그 관. 고려의 안문관. 또 고려의 위원진. 자, 이 위원진을 보니까 위화진 성을 쌓는데 흥화진의 서북쪽이다. 기가 막히게 서북쪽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고려가 평로 영원에 성을 쌓았죠. 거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서여진과 함께 차지했던 그 땅, 평로 영원진. 자, 고려 금주가 있습니다. 이거는 비당금인데요. 자, 금주로 유배를 보내기도 하고 이 금주에 지진하기도 합니다. 현재 존재합니다. 자, 대릉하 주면이죠. 금주. 어, 이 당산 쪽과 이쪽 지역에서는 중국에서 항상 지진이 많이 나는 곳이에요. 고려의 금주. 자, 그 다음에 고려의 심양왕이 있죠. 고려의 우측, 심양왕을 둬서 다스렸던 곳입니다. 그 다음에 고려의 금주, 복주, 계주, 해주, 금복개해. 고려의 땅으로 너무나 많이 등장을 하죠. 이 해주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 지금 랴오닝 반도에도 있고요. 산동반도 아래도 해주가 있어요. 자, 고려 말기 고우에서 전투를 벌이죠. 자, 이 고우의 위치. 최영 장군이 전투를 한 곳. 이 고우죠. 양자강 부근에 있습니다. 자, 이렇듯 자, 여러분, 여진족이 가장 강성할 때 만든 그 지도, 청나라의 대청광여도, 고려의 중요한 지역명들 스물여덟 개가 표기된 걸 보셨습니다. 한반도, 한반도 주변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고려의 대다수 지역명들. 하지만 북경, 산동반도 주위에 그 명칭 그대로 지금까지 현존하는 모든 지역명들. 그동안 비정, 추정한다 하면서 지역명도 없는 한반도, 만주 일대만 고려 영토로 주장을 하면서 줄곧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에게 잘못된 고려의 역사를 가르쳐주고 대중을 기만하던 그들.
지금 현재도 이렇게 많은 자료, 연구를 보여주면 고마워하진 않고 시민을 깔보고 고려사 원문, 그리고 또 지명해성의 까막눈인 그자들, 지명도 없는 곳에서 우리의 역사를 찾는 그들, 육백 년밖에 안 지난 현재 고려시대의 지도가 단 한 장도 남아있지 않는 이유, 명나라의 눈치를 보며 스스로 우리의 역사를 소각시켰던 조선, 이 북경과 산동반도와 양자강과 또 한반도까지, 만주와 한반도까지 어우르던 우리 고려는 이 중공의 것이 아닌 우리의 국명 그대로 우리의 역사입니다. 현재 삼국사기, 고려사, 중국의 정사 중심으로 현재 제가 직접 만든 왜곡된 한국사 복원지도, 현존하는 육백칠십여 개의 지역명을 제가 찾아놨습니다. 국사편찬의 데이터 서버를 통해서, 지리지를 통해서 이 지역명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우리의 역사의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지 여러분 정확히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유튜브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고 배포하고 있습니다.
천삼백삼십삼 년 당시 교황이 고려왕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 필사본을 국내 한 다큐멘터리 촬영팀이 바티칸 수장고에서 찾아냈는데요.
교회의 비밀 문서가 담긴 바티칸의 수장고. 칠백 년도 넘은 서한집을 펼쳐봅니다.
Al re dei Coreani.
To the Korean king.
Yes, and
Wow.
존경하는 고려인들의 왕께로 시작되는 교황 요한 이십이 세의 편지에는 왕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잘 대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기뻤다고 라틴어로 쓰여 있습니다.
고려 역사, 고려 영토는 책보고의 출현 이전과 이후로 나눈다. 시민 여러분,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대중이 나서서 여론을 형성을 해야 바꿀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수많은 지식인, 우리 대중이 모여서 역사의 복원을 앞당길 것입니다.